살아보면 알게 됩니다. 행복은 멀리 있지 않다는 걸, 크고 특별한 일을 해야 오는 것도 아니라는 걸. 작지만 확실한 행복, 이것만 찾을 수 있다면 인생은 충분히 따뜻해집니다. 첫 번째, 하루에 단 오 분이라도 나만을 위한 시간을 만드는 것. 차 한 잔, 창밖 보기, 가벼운 스트레칭. 짧아도 내 마음이 숨을 쉽니다. 두 번째, 당연하다고 지나쳤던 것에 고맙다고 말하는 것. 밥이 있다는 것, 몸이 움직인다는 것, 누군가 내 이름을 불러준다는 것. 이 작은 순간들이 행복의 씨앗입니다. 세 번째, 적당히 비우는 것. 과한 욕심, 쓸데없는 걱정, 남의 시선까지 전부 안고 살 필요 없습니다. 비우면 그 자리로 행복이 들어옵니다. 네 번째, 나를 좋아해주는 사람을 먼저 떠올리는 것. 가족, 친구, 이웃, 단 한 사람만 있어도 우리는 혼자가 아닙니다. 관계의 온도가 삶의 온도를 바꿉니다. 다섯 번째, 오늘 하루 잘 버틴 나에게 작게라도 칭찬하는 것. 수고했다. 오늘도 해냈다. 이 한마디가 마음을 단단하게 만듭니다. 여섯 번째, 행복을 쫓지 말고 발견하는 것. 행복은 도망가는 게 아니라 늘 우리의 하루 옆자리에 있습니다. 눈을 천천히 뜨면 기쁨이 조용히 다가옵니다. 그리고 마지막, 작지만 확실한 행복을 찾는 사람은 결국 큰 행복을 누리는 사람입니다. 크게 웃기보다 조용히 미소 짓는 삶, 그게 진짜 행복입니다. 이 말이 마음에 닿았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당신의 작은 행복을 응원해주세요.